우리 찾으셨으면 사무엘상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줄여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읽은 이 사무엘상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 표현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표현이 두 번 나오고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십육 절에도 나오고 이십삼 절에서도 등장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육 장 한 장에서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언급이 네 번 언급되어집니다. 성경의 한 장에 이렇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표현이 가장 많이 나오는 장이 바로 오늘 사무엘상 이십육 장이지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정해봤습니다. 어, 기름 부음 받은 자, 이 주제를 가지고 오늘날 목회자나 교회 리더들을 뭐 대항하지 말라라는 그런 주제로 설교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의도가 물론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받은, 기름 부음 받은 자였던 사울 왕을 사람의 손으로 처단하는 것을 금하는 것이긴 하지만 이런 표면적인 어떤 적용에서 오늘은 조금 더 의미적인 부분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이 주제를 잘 여러분 정리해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자칫 오늘날의 목회자를 목회자에게 국한시켜 버리면 목사의 말을 잘 듣네, 잘 안 듣네 이렇게 이런 식의 불협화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죠. 아, 이건 나쁜 예입니다. 어, 나쁜 예를 하나 찾아봤는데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준비하다가 책 제목 중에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되어진 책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목사님이 그 책을 쓰셨는데 조금 더 그 책을 내용과 또 그 목사님 저자의 저자를 좀 찾아보니까 저희 합동교단에서 이단으로 판명된 목사님이 지은 책이었습니다. 대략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목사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책이 쓰여져 있었죠. 아주 나쁜, 완전히 나쁜 예입니다. 또 이런 나쁜 예를 반박하고자 성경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신약의 그리스도로 연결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그리스도만을 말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지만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그리스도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 인물들을 다 말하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만 봐도 성경은 사울 왕을 기름 부음 받은 자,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소개하고 있고, 이후로 다윗 왕과 솔로몬 왕, 또 이전에 있었던 여러 선지자들과 나중에는 제사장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명명하고 있죠. 실제적으로 구약에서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는 실제 머리에 기름을 부어서 그 직분을, 직책의 사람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왕과 선지자, 제사장 이런 존재들은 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불리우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일 절, 자막 앞부분을 좀 띄워주실 텐데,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일 절에서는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있던 당시의 페르시아 왕인 고레스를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 고레스라고 소개하고 있을 만큼, 그러니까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칭호, 뭐 타이틀은 하나님께 쓰임 받는 어떤 존재들에게 다 붙일 수 있는 그런 타이틀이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특정 어떤 한두 명에게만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이 칭호를, 타이틀을 붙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는 어떤 사람, 사람들에게 다 쓰임, 어, 쓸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서론 쪽에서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주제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같은 말인데 다르게 적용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한 번쯤 읽어보신 그런 에피소드 사건인데요. 다윗을 아주 시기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사울 왕이 이제 다윗을 잡으러 왔다가 어느 지역에서 잠이 들고 하루 숙박을 하게 되어지는데, 다윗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기의 수하에 있는 장수들 아비새와 함께 내려가서 사울 왕 가까이 거의 코앞에, 그리고 사울을 그 아비새의 말로 하면 왕이시여 허락만 하시면 내가 창으로 사울을 땅에 꽂아버리겠습니다. 두 번 찌를 필요도 없습니다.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이렇게 말할 때 다윗이 적극적으로 그것을 금합니다. 여호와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손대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느냐, 하지 말아라. 그래서 창과 물병만 들고 진영에서 빠져나오지요. 그리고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 모든 상황과 배경을 하나님께서 그들 사울 왕을 포함해서 아브넬 장수와 모든 그 사울의 군사들을 깊이 잠들게 하셔서 다윗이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을 아무도 보지 못하도록 하셨다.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하셨다. 어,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이 그 상황을 딱 만들어 놓으시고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어떻게 보면 테스트하는 그런 관문과 같은 그런 에피소드로 이렇게 진행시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테스트에서 다윗은 자기의 혈기나 어떤 것으로 하지 아니하고 다윗이 가지고 있던 그 믿음, 그 개념을 그대로 실천에 옮긴 것을 볼 수 있죠. 어쨌든 여기서 오늘 우리 이십육 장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란 일 차적으로는 사울 왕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다른 성경 본문들과 연결시켜서 생각해보면 다윗 왕과 또 여러 선지자, 제사장들도 다 포함되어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이나 사울 왕의 이야기와 다윗 왕의 이야기를 잘 살펴보면 흥미로운 것이 하나 발견되어지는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 사울 왕, 다윗에게는 여러 번 발견되어지는데 사울 왕에는 한 번도 발견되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울은 스스로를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반대로 다윗은 스스로를 표현할 때 나는 기름 부음 받, 자신을 스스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여러 번 표현합니다. 어, 자막에 화면을 띄워주실 건데 제가 쭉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 삼십구 절, 거기 보면 내가, 다윗 스스로를 말합니다. 다윗 스스로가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을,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오십일 절에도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다윗 왕 스스로에게 말하는 겁니다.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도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이렇게 말하면서 다윗은 여러 번 자신 스스로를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울은 이런 표현이 한 번도 사울 스스로 그렇게 스스로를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표현한 적이 없습니다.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우리가 자칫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사울은 스스로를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표현하지 않는데 다윗은 여러 번 그렇게 하는 걸 보면서 어, 다윗이 조금 더 교만했나? 라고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다윗이 스스로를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어, 이렇게 표현한 그런 본문을 우리 그 단락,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그 단락을 잘 읽어보면 공통적으로 발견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다윗은 스스로를 높이기 위해서 나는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이런 높이기 위한 칭호로 그 표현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을 잊지 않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그런 노력의 일환으로 자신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르는 거죠. 성경에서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 아주 특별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그러했고, 다른 본문에서도 스스로를 또 그 기름 부음 받은 자가 그 대상이 사울 왕과 같이 자기가 아니라 상대방이라면, 상대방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면 기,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 절대 손을 대지 않으려고 했고, 또한 최대한 끝까지 그 사람에 대한 예우를 지키는 그런 다윗을 볼 수 있는 거죠. 반대로 똑같은 그 무게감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자신이었을 때, 다윗 자신이었을 때는 스스로의 정체성을 잊지 않기 위해서, 아, 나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구나, 그렇게 스스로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세운 존재라는 것을 그 본 정체성을 각인시키는 방편으로 이 타이틀을 사용했다라는 거죠. 오늘날로 적용하자면 여러분 최근, 아니 예전에 한, 한 일, 이 년 사이에 나는 가수다라는 타이틀이 텔레비 방송 프로그램의 제목으로 사용되어지기도 하고, 그것에 이제 패러디로 여러 가지 패러디로 나는 누구누구다 뭐 이런 식으로 패러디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 타이틀은 그 자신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타이틀이죠. 이 말씀을, 이 타이틀을 저에게 적용하면 저는 이제 목사니까 나는 목사다라는 타이틀로 바꿀 수 있겠죠. 이것을 내가 목사인데 나는 목사다라는 이 말을 어찌 보면 똑같은 말인데 전혀 다른 뉘앙스로 적용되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앞서서 나쁜 예를 들었던 것처럼 내가 목사인데 당신들이 나를 이렇게 홀대하는 것이 합당한가? 그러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자신을 높이는 방법으로 이것을 적용할 수도 있고, 정반대로 오늘 다윗과 같이 내가 목사인데 내가 이렇게 부족해서 되겠나 는 식으로 자신을 더 돌아보고 자신의 정체성을 각성시키는 방법으로 자신을 더 겸손한 자리로 낮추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꾼의 자리로 다시 내려가도록 하는 다윗과 같이 자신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르지만 그것을 통해서 다윗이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방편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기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이 호칭은 양날의 검과 같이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서 사용해야 되는 타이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소망하기는 오늘 우리도 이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이 타이틀을 교만과 연결시켜서 막 갑질하는 그런 사람으로 쓰이지 마시고 사용하지 마시고 더욱 겸손하고 또 그 직책에 따른 책임감을 잘 감당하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왜 이렇게 특별하게 여기는 것인가라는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경우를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그 이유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왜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하는가? 그 이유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약으로 말하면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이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대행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뜻을 대적할 수 하는 경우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이 원리를 적용하기에는 한 가지 단서사항이 필요합니다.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할 때에만 이 단서 조항이 효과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일을 하는 그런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는 이것을 적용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그 어떤 존재를 대할 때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할 인식은 그 사람을 어떤 특별한 존재로 인식하기에 앞서서 그 사람을 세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을 그 위치에 세우신 하나님을 인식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경외하는 그 마음, 그리고 그분을 붙들고 쓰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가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한 바른 대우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보면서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더 떠올려야 합니다. 우리 또한 그래야 해야 되고, 스스로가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위치에 있다면 스스로도 마찬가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 직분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과 구약에 나타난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한 이해였습니다. 세 번째 주제로는 신약에서는 그러면 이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다가 구약에서는 이렇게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해서 정의하고 적용했다면 신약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 찾아봤는데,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정의해 주신 말씀들을 많이 발견했습니다. 구약의 기름 부음 받은 자, 대표적으로 왕, 제사장, 선지자 이런 직분들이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입술로 이렇게 말해, 말씀되어진 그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믿는 모든 성도들을 그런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성경 본문 몇 구절을 읽어볼 텐데요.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사도들이 편지에 옮겨 적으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교회 그리스도인들 말하는 겁니다. 기독교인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에도 너희가 아들이므로, 저희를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신약에서는 우리 모든 성도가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어연, 어렴풋이 우리 스스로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표현할 때는 아멘 할 수 있는데 당신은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뭔가 좀 아멘하기 조금 부담스럽고, 네, 좀 부담스러움이 있는 거죠. 좀 억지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아직 어, 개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마치 그리스도 예수님과 같은 그런 정도 수준이 돼야 그런 칭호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아직까지 있게 되어지는 거죠. 저도 그런 느낌이 조금 남아 있어서 더 확실하게 신약 성경에서 성도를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명명한 성경 구절이 있을까 해서 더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있었습니다. 어, 바로 요한 일서 이 장에 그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요한 일서는 사도 요한이 자신의 생애의 끝에서 이 땅에 남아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마지막으로 쓴 편지입니다. 그 편지에서 사도 요한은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이 장 이십 절 한 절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아멘. 어, 이 장 이십칠 절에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고 거짓되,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이십팔 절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십구 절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 알리라. 아멘.
요한 일서에서 사도 요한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분명히 말하죠. 너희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 다 포함합니다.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이해되어지고 믿어진다라는 거죠. 다른 어떤 이단들의 잘못된 다른 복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흔들릴 때 그것에 흔들리지 말고 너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쫓아서 말씀대로 살아가라. 이런 말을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너희 안에 기름 부어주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부끄럽지 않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성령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임을 믿습니다. 아멘. 아, 그러면 우리는 이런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계획을 어떻게 이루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우리가 서로를 이렇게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인식하고 그렇게 대하고 있는가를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어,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아직 단지 목사만 또는 교회의 어떤 리더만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착각을 하고, 때로는 그렇게 착각하도록 가르치기도 하고, 그래서 마치 목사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교회의 어떤 리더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는 존재로 오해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편협한 개념이 아주 나쁜 습관을 우리에게 가지게 하는데요. 그것 중에 하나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목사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니까 더 깨끗하고 더 기도하시고 더 성령 충만해야 하고 그건 당연한 거고, 나는, 우리는 그냥 평신도니까 좀 덜 깨끗해도 되고 덜 기도해도 되고 덜 성령 충만해도 괜찮다라는 아주 얄팍한 신앙인으로서의 삶에 남아있으려는 그런 나쁜 습관이 우리 가운데 생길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의 영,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음 받은 저와 여러분은 모두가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이런 직분은 교회의 질서를 위해서 또 기능의 차이를 가지고 기능적인 차이를 구별해 놓은 그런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 놓은 직책일 뿐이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타이틀을 얻기 위해서 그것의 기준이 되어지는 그런 직분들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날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이 타이틀과 오늘 이 시대에 가장 잘 매칭되어지는 칭호가 있다면 그건 바로 성도라는 칭호입니다. 거룩한 무리라는, 한자로 거룩한 무리라는 이 성도라는 이 칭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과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성도로 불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성도라면 구약과 신약에서 말하고 있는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그 칭호를 감당할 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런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더 잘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나와 있는 다윗의 행동에서 여러 가지 어떤 실천 사항 중에 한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윗은 결코 자신의 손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사울 왕과 같이 하나님께서 이미 사울에게서 떠나버린 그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자라 할지라도 혹여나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시거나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마무리하실 거니까 내가 그 사울에게 손대지 않겠다, 다른 사람에게도 손대지 말아라 라고 강력하게 어필을 하는 거죠. 어, 다른 예를 위해서 제가 갖고 있는 어떤 행동의 원칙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가끔씩 이 주제를 이렇게 말해주어야 할 사람을 만나면 제가 되게 조심스럽게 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제가 목사라서 그런 것도 좀 있지만 누군가에게 어떤 것을 시정하거나 바로잡아야 할 때 저는 조금 더 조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그런 상황과 그런 사람을 만날 때, 만나기 전에 항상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입술은 가장 마지막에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를 바로잡고 누군가를 지도해야 하는 목사가 왜 내 입술을, 제 입술을 가장 마지막에 사용해 달라고 기도하냐면, 얼핏 들으면 이게 목사의 그런 직무유기처럼 보일 수도 있고 변명처럼 들릴 수도 있, 모르겠지만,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목사라는 직분을 여러분들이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제 입술이 가장 마지막에 사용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목사의 말은 조금 더 콕 집어서 말하자면 목사의 어떤 지도, 지적 또는 목사의 어떤 코칭은 마치 칼을 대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만큼 큰 효과를 가졌기 때문에 그런 거죠. 목사이기 때문에 목사의 말 한마디의 그 파워가 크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그냥 좋은 게 좋아서 또는 나라도 착한 사람으로 남아있어야지 싶어서 그런 지적을 하지 않거나 그런 것을 뒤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내 말 한마디가 자칫하면 그 사람을, 그 사람의 영혼을 잘라버리는 칼과 같은 그런 큰 상처를 남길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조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이걸 잘 이용해서 아주 손쉽게 누군가를 확 바꿔버릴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절대로 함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목사라는 권위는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것이지만 이 권위를 가지고 다른 누군가를 제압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그 권위 앞에서 내가 먼저 제압을 당하고 하나님께 순복하는 그 모습으로 누군가에게 귀감이 되어야 하는 것이 목사의 직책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물론 목사로서 어떤 것을 지도하고 교정해야 할 그런 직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하다면 제 입술을 사용해서 누군가를 지도하고 교정해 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 저가 아닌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의 입술을 좀 사용해서 그 사람이 잘 변화되어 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는 거죠.
그런데 이런 마음, 이런 목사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그래서 시시콜콜한 것까지 목사님 말 한마디면 다 되니까 좀 해달라고 이렇게 억지스러운 부탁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 더 목사는 더 조심스럽고 오히려 그 입술을 사용해야 하는 그런 모습에서 이 편에 설 수도 없고 저 편에 설 수도 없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새가족이 교회에 처음 와서 잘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것 저런 것들을 우리가 말할 수도 있죠. 말할 수 있죠. 얼마든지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서 그분이 집사님이 되셨는데 집사님이 자신의 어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더 지나서 어떤 직분이 올라갈수록 그 직분이 올라갈수록 그 직분의 말 한마디의 무게는 더 무거워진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무거운 말을 우리가 조심해서 휘둘러야 되는 거예요. 휘둘를, 휘둘러지 않는다면 휘둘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고, 그걸 그 무거운 그 말을 함부로 휘둘르면 결국에는 우리 공동체를 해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런 마음가짐, 이런 생각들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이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누군가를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것을 아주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또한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혹여나 그가 하나님이, 어, 그가 하나님을 어떻게 버렸다, 그가 하나님을 떠났다 하더라도 그 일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라면 그 일을 하나님께서 마무리할 것이다 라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이 어떤 면에서는 조금 이해 안 되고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등장했던 다윗의 장수들처럼 그 장수들은 다윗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이 좋은 기회를 놓쳐버리는가? 이 기회를 왜 허비하는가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다윗은 그 마음의 중심에 그런 마음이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면 내가 손 대서는 안 된다라는 것. 그리고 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뜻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함부로 그것을 마무리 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분명하게 있었죠. 그리고 그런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은 다윗의 만남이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렇게 칭송, 아, 칭찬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 여러분 언제 이루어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때로는 너무 오래 기다릴 것 같아서 그런 의심 때문에 우리가 조바심이 나서 하나님의 뜻에 맡겨놓고도 내 손으로 뭔가를 하려고 시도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실 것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함부로 무엇인가를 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음으로 시간이 얼마가 걸리는지 간에 기다리고 믿고 기도하는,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고 그것이 가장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손으로 마무리 지으십니다. 이것을 믿고 맡기는 거지요. 그것이 기름 부음 받은 자, 성도의 판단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인식하시고, 그래서 우리 스스로에게 나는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이걸 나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방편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겸손하게 내게 주신 직분의 그 무게감을 또 책임감을 잘 느끼면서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애를 쓰시는, 그래서 나는 목사다, 나는 장로다, 나는 권사다, 나는 집사다, 나는 성도다 라는 이 타이틀을 스스로를 더 낮추는, 스스로를 더 겸손하게 하는 그런 각성제로서 사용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나에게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게도 모두에게도 적용할 수 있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타이틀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이 사람도 저 사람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니까 존중하고 존경하고 배려하고 더 사랑하시는, 그럴 때에 세상이 우리 교회 공동체를 보면서, 우리 교회 속에 있는 성도들을 보면서 와, 저 사람들은 정말 서로를 참 높이고 겸손하게 서로를 이렇게 높이는, 존경하는 그런 서로를 사랑하는 공동체구나 라는 평가를 받을 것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소망하기는 우리 모두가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시고 이번 한 주간 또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 다윗과 같이 스스로를 기름 부음 받은 자로 명명하면서 겸손하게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